신앙생활의 영적인 복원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복원력이란 말은 배가 항해를 하는 동안 풍랑이나 외부의 힘에 의해 옆으로 기울어지는 상황을 만나게 될 때 배가 스스로 다시 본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힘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배가 큰 풍랑을 만나 기울어질 때 복원력이 없으면 배는 바다에 그대로 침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배의 복원력은 배의 생명과 같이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영적인 복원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의 길에도 우리는 수많은 크고 작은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악한 영들은 그런 풍랑 가운데 우리를 찾아와 집요하게 우리의 마음을 공격하여 우리를 무너지게 하고 우리를 침몰시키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적인 복원력을 갖고 있으면 고난과 시련의 풍랑을 만나도 악한 영들의 공격을 받아도 수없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나도 우리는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강한 영적 복원력을 가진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의 믿음의 길에 영적인 복원력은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요? 그 해답이 바로 오늘 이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이 순례자들의 노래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이 순례자의 노래 시편 백이십오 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모두가 영적인 복원력을 갖추어 어떤 상황, 어떤 비바람에도 넘어지지 않고 일어나고 또 일어나며 승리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일 절, 이 절 두 절 말씀을 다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아멘. 첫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이 말씀 속에 오늘 전체 말씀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오늘 연필을 가져오시는 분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이 말씀에 줄을 쳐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믿음을 뒤흔드는 어떤 풍랑, 어떤 비바람, 어떤 환난을 만나도 끝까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흔들리지 않고 침몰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영적인 복원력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의지함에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사람을 의지하고 지식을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잠깐은 몰라도 진정 우리가 영원토록 의지할 대상은 되지 못합니다. 가족들도 그래요. 우리 부모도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우리가 다 사랑할 대상이지 의지할 대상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그 누군가를 믿고 의지했다가 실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유명한 부흥사 무디 목사님은 일찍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의지해보라. 언젠가 실망할 때가 있을 것이다. 사람을 의지해보라. 역시 실망할 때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해보라. 영원토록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의지함입니다. 우리를 뒤흔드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끝까지 아버지 의지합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인생의 비바람을 견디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신학교 선생님 가운데 서정훈 교수님이 계십니다. 장신대 총장까지 지내신 훌륭한 분이십니다. 이분은 처음에 우리 교단 인도네시아 선교사 일 호로 파송되어 선교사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러다 후에 선교학 교수님으로, 그리고 장신대 총장으로, 지금은 장신대 명예총장님으로 그렇게 계십니다. 평생 주님을 위해 헌신하시고 평생 귀한 사역을 하셨던 이 교수님, 마지막 은퇴 고별 설교를 저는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수님은 참 힘들고 어려운 평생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자신의 평생 믿음과 사역을 아버지 의지합니다, 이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아버지 의지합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해 오셨고, 앞으로 남은 여생도 사람을 의지하거나 그 무엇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아버지 의지합니다, 이 믿음으로 살겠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을 만나도 우리를 뒤흔들고 침몰시키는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는 오늘 말씀처럼 산이 흔들리지 않음과 같이 흔들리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것을 제일 많이 경험한 사람이 다윗 아닙니까? 다윗은 정말 자신을 뒤흔드는 수많은 상황을 만났지만 그때마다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편을 읽어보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씀이 수없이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한 말씀이 시편 사십 편 사 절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제가 이 말씀을 히브리 원어로 다시 한번 풀어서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한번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허수아비 같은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믿음이요 다윗의 체험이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한 달 동안 우리 교회는 전교인 다니엘 기도 챌린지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이 어려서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그런 고생 끝에 이방 나라에서 크게 성공하고 왕의 신임을 얻게 되자 그때부터 이 페르시아 이방인들의 관료들이 얼마나 다니엘을 시기합니까? 질투합니까? 모함하고 대적하고 다니엘을 침몰시키려고 맹공격을 퍼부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다니엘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그 유명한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얼마나 위대한 믿음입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다니엘이 그때 기도하면서 그때 어떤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까? 제 마음에 이런 찬양이 떠오르더라고요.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이런 찬양 마음으로 부르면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니엘은 그런 어려운 순간에도 끝까지 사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힘 있는 그 누구를 의지 않았습니다. 오직 아버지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했습니다. 결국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그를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도 다니엘도 다 어려운 상황, 그를 넘어뜨리려고 수많은 공격이 다가왔지만 그들은 다 영적인 복원력이 탁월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영적인 탁월한 복원력으로 이기고 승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요즘처럼 참 시대적인 환난, 그리고 신앙에 너무나 많은 비바람이 있는 이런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니엘처럼 다윗처럼 우리 믿음의 조상들, 그 옛날 순례자들처럼 하나님 의지하고 또 의지하는 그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침몰하지 않도록 끝까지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삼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아멘. 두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유혹에도 미혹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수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길, 이 순례의 길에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습니까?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유혹이 너무 많습니다. 그 천국 같았던 에덴 동산에 살았던 아담과 하와도 여러분, 뱀의 유혹, 사단의 유혹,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여 범죄하고 타락하고 결국에 에덴 동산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의 이 신앙의 길에도 삶의 길에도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는지 모릅니다. 유혹을 이기지 않고는 우리가 참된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지혜에서 이 탈무드에 보면 그 유대인들의 조상들은 사람을 평가하는 세 가지 기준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히브리 말로 키소, 돈을 의미하고요. 코소, 술을 의미하고요. 카소, 분노, 노여움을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는 사람을 평가해 볼 수 있는 좋은 기준이 되고, 동시에 이 세 가지는 사단이 사람을 유혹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도구로 그렇게 유대인들은 자손들에게 가르치며 이 세 가지를 이겨야 할 것을 교훈합니다. 첫째는 키소, 돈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됨됨이를 한번 테스트해 보려면 그 사람에게 돈을 줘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없을 때는 사람이 겸손하다가 돈 좀 생기면 거만해지고 교만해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있어도 여전히 겸손한 사람, 그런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돈의 유혹을 이기는 사람, 좀 중요하죠. 두 번째는 코소, 술입니다. 이 세상에 술만큼 달콤한 것이 없어요. 세상에는 두 가지 사람이 있습니다. 술의 유혹을 이기는 사람이 있고 술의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술의 유혹에 넘어간 사람치고 자신의 인생을 후회하지 않는 분들이 없습니다. 그만큼 이 유혹이 강합니다. 이 유혹을 이기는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요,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카소, 분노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분노 공화국이라고 할 정도로 사람들이 분노, 화를 참지 못합니다. 뭔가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되고 기분이 상하면 참지 못하고 폭발하고 분노, 정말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평가해 볼 수 있는 기준이요. 분노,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강력한 유혹입니다. 여러분, 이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 이 신앙의 길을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는 그 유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 유혹을 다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 옛날 순례자는 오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이렇게 노래합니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여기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말합니다. 악함의 어떤 유혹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에게 세상의 유혹이 힘을 쓰지 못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유혹이 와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믿음으로 승리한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 말씀에 보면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어떤 유혹을 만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면 유혹에도 미혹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생애 최대의 유혹을 받으신 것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십자가가 아닌 다른 길을 가고자 하는 그 주님의 마음, 자신의 마음, 그것이 마지막 유혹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음의 유혹을 이기기 위하여 선택하신 길이 바로 아버지께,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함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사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예수님도 마지막 그 마음의 유혹을 받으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땀이 떨어지는 핏방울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을 도와주시고 모든 마음의 유혹을 이기고 아버지 뜻에 순종하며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이 땅에서 순례길을 걸어가기에 수많은 세상의 유혹, 죄악의 유혹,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유혹을 우리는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이길 수 없습니다. 유혹이 올 때마다 예수님처럼 그 옛날 믿음의 선진들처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유혹을 이길 힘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유혹을 이기고 승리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 사 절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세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외로워도 쓸쓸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선한 길을 걸어가기보다 불의한 길, 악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바른 길이 아니라 굽은 길을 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영원함과 거룩함을 추구하는 사람보다 현세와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더불어 살아가면 친구도 많이 생기고 외롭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세상 속에서 정말 진실한 길을 가고 선한 길을 가고 거룩한 길을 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천국을 향한 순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으려는 그 길을, 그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참 어쩌면 요즘 같은 이런 시대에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좁은 길, 외로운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순례자들은 노래합니다. 그런 좁은 길, 세상 사람들이 갈, 잘 가지 않는 외로운 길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이 그를 선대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이 그 마음에 평강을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외로워도 결코 쓸쓸하지 않을 것을 그들은 믿고 고백하고 찬양한 것입니다.
저는 드라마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잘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드라마를 끝까지 본 것이 오래전이지만 대장금입니다. 우리나라 드라마 중에 역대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드라마 아닙니까? 그 대장금에 보면 참 기억에 남을 명대사 명장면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한 부분이 제가 문득 생각이 나서 다시 한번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한상궁과 장금이가 유황오리 사건으로 역모에 몰려 억울하게 공안, 고문받고 감옥에 들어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두 사람이 감옥에 갇혔어요. 너무나 외롭고 쓸쓸하고 아프고 춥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야 합니다. 그때 이 한상궁은 모든 진실을 알고 있는 곁에 있는 장금이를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와 같이 있으니 아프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구나. 보는 이들로 하여금 꽤나 눈물 흘리게 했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으로 불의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참 올곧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외로운 일입니다. 특별히 성도 여러분 가운데서 가정에서 홀로 이 신앙을 지키는 분들 요즘 더 어려울 것입니다. 이런 때에 꼭 예배드리고 이런 때에 꼭 교회 나가야 되는가? 참 이런 때에 신앙을 지키는 것은 정말 좁은 길을 가는 것이고 외로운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좁은 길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나아가면 결코 쓸쓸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외로워도 이 좁은 진리의 길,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걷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걸어가면 그 길이 좁은 길이라도 아프지도 외롭지도 쓸쓸하지도 않고 그 길을 결국에 승리하며 걸어가고 마침내 그 길 끝에 기다리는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팔 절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시면 꼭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의 신앙을 흔들려고 합니다. 악한 영들은 아예 우리를 침몰시키려고 합니다. 이런 시대에 참으로 우리에게 영적인 복원력이 필요합니다. 영적인 복원력은 하나님을 의지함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환난에도 흔들리지 않고 유혹에도 미혹되지 않고 외로워도 쓸쓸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은 어떤 비바람과 가뭄에도 그의 삶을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다 이기게 하시고 마침내 아름다운 열매를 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정말 만만치 않은, 쉽지 않은 그런 한 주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옛날 순례자들의 노래, 아버지 의지합니다, 이 믿음, 이 찬양을 부르면서 모든 환난과 유혹과 어려움을 이기고 또 이기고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그렇게 또 한 주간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순례자의 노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의 신앙의 길을 뒤흔들고 우리를 침몰시키려고 하는 너무나 많은 상황들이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영적인 복원력을 갖고 또 일어나고 또 승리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힘으로는 다 이길 수 없사오니 아버지, 이 한 주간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